들어, 나와. 영순아, 이리 와. 영순아, 익순이도. 영순아, 영순아, 저 강아지 좀 봐주라. 이리 와, 이리 와. 영순아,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왔어. 영순아, 이리 와. 영순아, 이리 와. 여기 있어, 강아지. 여기 맛있는 거 줄게. 이리 와. 영순아, 지잡은다고. 이리 와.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이리 와. 여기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왔어. 좀 키워주라. 예? 너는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왔어. 영순아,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와. 좀 키워주라. 너가 엄마 왔다. 너가 이보다 엄마 왔다. 강아지 좀 키워줘. 여기 강아지. 이리 와봐. 여기 강아지 있어. 이리 와봐. 영순 이리 와봐. 영순아, 여기 강아지 있어. 영순아, 돌아봐. 너 강아지 좀 키워주라. 너가 젖먹이고. 얼른 이리 와. 영순아. 저 새끼가 암실로 저 눈치채고 도망간 거야. 영순이한테 한번 강아지를 갖다 주겠습니다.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이거 이보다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어이구, 배아지가 뻥뻥하네. 뭐 먹은 것도 없는데? 얘가 먹었을까 밤에? 뻥뻥하네. 살을 하나도 안 먹었는지 알았는데 아직 똥 한번 쌌고. 가자. 이보다 엄마한테 가자. 오늘은 강아지를 영순이한테. 자, 영순아, 이 강아지 좀 키워줘. 익순이도 키워줬잖아. 너가 좀 키워줘. 에? 강아지 좀 키워주라. 에? 너가 좀 키워줘. 이렇게 세운다. 무면 안 되고, 에? 강아지 좀 키워줘. 에? 너가 키워줘. 익순이도 너가 엄마가 키워줬지. 너하고 같이 놀았지. 냄새 맡아보네. 암놈이가 쓰면. 좀 키워줘. 에? 영순아, 너가 좀 키워줘. 에? 키워줄 거지? 나 믿는다. 절대 안 물 겁니다. 절대 안 물어요. 덤비지 않으면 안 무니까 하긴 했어요. 영순이 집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가자, 가자. 싫다고, 싫다고. 지금 가족 아니다고. 너 엄마야, 너 엄마. 젖 먹을 수 있어. 젖 나와. 영순아, 가자. 너희 집 가자. 이리 와. 여기 건빵 있다. 영순아, 여기 건빵 어때? 떨어져 있다. 영순아.
귀찮게 할게 막 도망다니라고. 흥령이가 <laughs> 지금 할아버지입니다. 애갓집 할아버지입니다. 이리와, 이리와 영순아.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왔다. 익순아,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왔어. 아빠가 익순이 너도 혁범이가 키워줬잖아. 너는 내가 못 믿어, 이 새끼야. 다 믿어도 너는 못 믿어. 뽀뽀 한번 해라. 뽀뽀 한번. 뽀뽀 한번. 물지는 않죠. 안 뭅니다. 절대 안 뭅니다. 자, 가자. 애들이 참 착합니다. 우리 애들이. 그래도 익순이는 못 믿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놀아줄 거야. 겁 먹고. 괜찮아, 괜찮아. 금방 좋아질 겁니다. 물지 않으니까 금방 좋아질 겁니다. 자, 먹을 거 같이 당겨주고. 놀래갖고 큰 강아지들. 어리둥절해. 괜찮아, 괜찮아. 안 물어. 여기는 무는 사람 없어. 무는 게 없어. 우리 집에는 강아지 무는 개는 없어. 감순아! 감순! 자, 자, 자. 야, 익순아. 익순아. 괜찮아. 괜찮아. 이리 나와. 용기 내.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너무 좋아졌어. 자, 적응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해라. 괜찮아? 조용히 해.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익순아, 강아지 좀 키워줘. 야, 강아지 있다. 야, 강아지 키워줘. 강아지 키워주라. 익순아, 강아지 키워줘. 예, 강아지 키워줘. 착해서 우리 애들이 절대 안 뭅니다. 절대 안 물어요. 물 수가 없어. 내가 또 우리 또 영순이 성격을 지금까지 제가 키워왔지만은 절대 잘 안 뭅니다. 익순이하고 같이 있었지만은 익순이도 세게 물지 않았고, 같이 어렸을 때 패싸움 해도 무는 신용만 하면 익순이가 배만 보여주면 그냥 그걸로 끝나고, 한 번도 무는 걸 못 봤으니까 아직까지 잘 놀 겁니다. 벌써 적응했습니다. 엄마 젖지도 먹을 겁니다. 이제 영순이 젖지를 먹을 겁니다.
잘 키워줄 겁니다. 어제 저녁에는 갖다 못 해놨습니다. 오늘은 내가 이 현장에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있어서 이제 지켜보고 노는 것도 보고 하려고 이제 여놉니다. 지금 시간이 9시쯤 됐을 겁니다. 9시쯤. 그래서 아침에 내가 밥 먹고 9시 넘었는가 뭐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밥 먹고 이제 여는데 이렇게 이제 안 문 걸 아니까 이제 벌써 이렇게, 저기 창고에 있을 때는, 나오고 있을 때는 많이 쫄아 갖고 있는데 얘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좋아서 이제 뭐 다 적응해 버렸습니다. 그냥 다 같이 놀고 키워주고 할 겁니다. 깜순이가 제일 호기심이 많아요. 한번 눌러보고 싶고 한번 보듬어 보고도 싶고 막 그런 모양이야. 익순이는 별로 호기심이 없어. 강아지인지 알고. 냄새 한번 맡아보려고. 냄새 맡아보려고. 코 들어봤고. 잘 키워줘, 예? 잘 키워줘, 예? 아가 물지 말고, 예? 영순아, 아가 물지 마, 예? 아가 물지 마. 잘 키워줘, 예? 익순이 키워줬지? 예? 내가 엄마가 익순이 키워줬지? 너도 좀 키워줘, 예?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우리 익순이 착하다. 잘 놉니다. 놔두고 간다, 이제. 문 닫히고 갈게. 놔두고 갈게. 놔두고 간다. 고기 갖다 줄게. 여기 가만히 있어. 여가 있어. 고기 가져올게. 여가 있어. 아빠 고기 가져올게. 여가 있어. 안돼, 안 나오지 마. 고기 가져올게. 발로 잡아보려고, 깜순이. <laughs> 익순아, 하지마. 조금 위험하긴 한데 깜순이가 물고 땡길 수도 있고 또 익순이가 물고 땡길 수도 있고 한데 발로 막 겨우 바로 요만큼만 싹 됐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역시 잘 논다. 잘한다. 아우 하고, 안 문다고. <laughs> 에이, 건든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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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발로 눌러보고.
아이고, 잘 논다. 씩씩하니. 그리고 기가 죽어서는 안 된 것이야. 블랙탄 기절 나오네. 아이고, 이 새끼. 영순아, 이리 와. 영순아, 여기 있다 하나. 건빵. 영순아, 건빵 이리 와. 강아지 좀 봐주고 젖 좀 주고 있어. 들어가자. 젖 좀 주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리 와. 들어가자. 빨리 와. 자, 들어가. 자, 들어가자. 아이고, 씩씩한 새끼들. 아이고, 이 새끼들. 빨리 들어. 이리 와, 시커먼 놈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희 엄마 여기 있어. 여기 째째 줘. 째째 주라. 한놈 들어. 들어. 이름을 뭘로 지어야 돼요? 응? 서순이. 서산에서 쓸게. 서순이. 예. 자, 먹고 있어. 예? 너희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여기를 좀 가려야 되겠네. 네, 이렇게 가려봤습니다. 그 가면 안 된다. 뭘로 여기를 부르고 한 장을 놓으면 문을 못 닫혀. 카판 하나 갖다가 잘 피하네. 그래도 익순이와 깜순이가 만져보고 싶고 냄새 맡아보고 싶어서 얼른 가려야 되겠네. 영순아, 아가 젖 좀 줘. 예? 아가 젖 좀 줘. 너만 믿고 간다. 예? 너만 믿고 간다. 예? 예? 젖 줘라. 예? 아가 젖 줘. 예? 익순이도 흑거미가 이만큼 분양해 왔을 때 꼭 저 나이 때입니다. 45일이 안 돼서 데리고 왔는데 익순이가 다 젖주고 했습니다. 아, 익순이가 아니고 흑거미가 익순이를 키워줬죠. 이렇게 영순이도 같이 젖을 먹고 자랐죠. 이만하, 그렇지, 이만하 했을 때겠지. 이게 그렇게 되네. 이만하 했을 때. 아, 이거보다 더 작았네. 저희하고 비슷했으니까 10일 차이 났었으니까 14일인가 10며칠. 근데 얘들은 한 20일 차이 나죠. 한 15일, 20일. 더 작았죠. 잘 키워줄 겁니다. 젖 먹어라, 젖 먹어. 이부던마다 젖 먹어. 아이고, 폼 멋있네. 배를 보니까 암떼같이 생겼어요. 배가 야채막하니 땅에 달라게. 순놈들은 좀 높은데, 이라봐라. 인상 좀 보자. 이라봐. 동공 좀 봐보시오. 동공이 이렇게 흑룡이 피를 닮아서 동공이 다 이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사납게 보여요. 개가 아주 눈빛이 예리하고, 이런 개들은요 아주 성품이 좋은 애입니다. 하지 마라 익순아. 새로운 선수라 이제 며칠 하루만 지나면 이런 현상이 없어집니다. 처음 와서 아주 호기심에, 깜돌이도 호기심 많고 깜순이도 가까이 가고 싶은데 하지 마라. 잘 놉니다. <laughs> 우리 막내 이제 분양 받아와서 이렇게 잘 어울려서, 우리 영순이가 아무리 눈구녕은 도깨비 눈구녕이어도 이렇게 강아지는 강아지를 알아보고 모성애 때문에 아마 젖줄 걸로 보입니다. 아직 젖준 것을 못 봤습니다. 같이 잘 지냅니다. 이 아이 두 마리도 분양합니다. 그래 그래. 여기는 앞판으로 가려놨습니다. 이제는 처음에는 막 발로 막 궁금해서 하더니 지금은 안 하네요. 이제 냄새도 적응을 했고. 오요요요요요, 그래 내 새끼야, 그래 내 새끼야. 어이구 이쁘다. 아이고 영순아, 익순아 고마워. 에? 익순이 너도 흑곰이가 켜줬으니까 너도 이제 대각품 해야지. 예? 근데 익순이는 내가 못 믿습니다. 영순이는 믿어도. <laughs> 우리 막내 이제 분양 받아와서 이렇게 잘 어울려서, 우리 영순이가 아무리 눈구녕은 도깨비 눈구녕이어도 이렇게 강아지는 강아지를 알아보고 모성애 때문에 아마 젖줄 걸로 보입니다. 아직 젖준 것을 못 봤습니다. 같이 잘 지냅니다. 이 아이 두 마리도 분양합니다. 그래 그래. 여기는 앞판으로 가려놨습니다. 이제는 처음에는 막 발로 막 궁금해서 하더니 지금은 안 하네요. 이제 냄새도 적응을 했고. 오요요요요요, 그래 내 새끼야, 그래 내 새끼야. 어이구 이쁘다. 아이고 영순아, 익순아 고마워. 에? 익순이 너도 흑곰이가 켜줬으니까 너도 이제 대각쿵 해야지. 예. 근데 익순이는 내가 못 믿습니다. 영순이는 믿어도.